안녕하세요. 김태순의 유아부모 상담쇼 이럴 땐 이렇게 그 일곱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어, 저는 연휴지만 약속된 시간이기 때문에 오늘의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자, 오늘 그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한가위에 맞게 우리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가정이냐면 다문화 가정의 부모교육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다문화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먼저 드시나요? 먼저 다문화에 대한 정의를 먼저 이해를 하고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다문화 사회란 서로 다른 인종, 민족, 계급 등 여러 집단이 지닌 문화와 함께 존재하는 한 국가와 사회를 말합니다. 다문화주의란 다양한 문화와 언어를 하나로 동화시키지 않고 공존시켜 서로 존중하는 것이 목적인 사상과 운동, 정책을 말합니다. 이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미국과 캐나다, 오스트레일리아 등 제창되기 시작해서 천구백팔십 년대에 정책으로 굳어졌으며 유럽에는 비교적 늦게 도입이 되었다고 합니다. 세계화의 진행됨에 따라 다양한 문화와 특히 소수 문화를 인정하고 제도권 안으로 수용하자는 견해가 널리 퍼지고 있답니다. 어, 다문화 교육이라 함은 각기 다른 인종과 성, 언어, 계층 등을 이해하고 존중하도록 유도하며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킴으로써 다양한 문화의 세계에서 공동의 목표를 지향하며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지식, 태도, 기술을 준비하는 교육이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다양한 문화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편견 없이 나와 다름을 그대로 인정하고 배려하는 삶이라고 쉽게 저는 말해봅니다. 우리가 흔히 다문화 가정이라고 이야기할 때는 결혼 이주 여성 가정을 통칭해서 말을 한답니다. 현재 농어촌 어느 지역을 가더라도 다양한 나라의 결혼 이주 여성들을 만나기가 쉽고 주말이면 그들만의 모임을 통해서 교류를 하고 특히 동남아 식당들이 문을 여는 곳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 해외에서 결혼을 통해서 이주한 여성들이 나라들이 다양해졌고 그들의 무리가 많아졌다라는 것을 뜻하지 않을까요?
이런 모습은 전 세계에 있는 우리의 교포들과 모습이 흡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이상 그들을 차별하거나 인정하지 않거나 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문화는 차별을 뛰어넘어 차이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먼저 다문화의 어려운 부분들이 어떤 것이 있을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문화 가정의 가장 큰 어려움은 바로 언어입니다. 엄마의 언어 습득 수준에 따라서 아이들의 언어 수준이 형성이 되고 발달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지역의 다문화 센터를 이용하여서 한국어 습득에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엄마는 한국어 공부의 시간을 과감하게 투자를 하여서 자존감을 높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유아기의 뇌는 우뇌를 우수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엄마 나라의 언어도 사용하면서 이중 언어를 습득하게 하는 것은 아주 좋은 발달 과정에 있기 때문에 아이들은 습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뇌의 특징 중에 직관력은 본대로 습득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중 언어 환경에 있어도 아이들이 혼란스러워하지 않고 대화를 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무슨 뇌요? 우뇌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한국말만 사용해라 고 고집하기보다 엄마의 노력으로 이중언어 사용을 자연스럽게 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어려운 부분은요, 바로 인성교육입니다. 한국은 예로부터 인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사람의 됨됨이를 판가름하는 잣대가 되기도 합니다. 이런 전통과 문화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인성의 요소들에 대해서 간과하기가 쉽습니다. 다문화 가정의 자녀들은 대한민국의 아이로 자라기 때문에 인성교육에 더욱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오 년에 인성교육진흥법이 발의되었습니다. 법으로 명시가 될 만큼 우리나라에서는 인성교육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답니다. 인성교육의 덕목으로는 크게 여덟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효, 협동, 배려, 책임, 소통, 정직, 예절, 존중, 이 여덟 가지입니다. 인성은 부모로부터 온다고 했습니다. 특히 가정 내에서 부모님들께서는 모범적으로 실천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셔서 습관이 되도록 형성해 주시기 부탁을 드립니다.
이기적인 아이가 아니라 서로 어우러져 살아가는 지혜로운 아이가 되도록 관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앞으로 살아가는 시대는 협력이 가장 큰 장점이 됩니다. 협력하는 아이는 내적 성장을 위해서 이런 인성들이 고루 갖춰질 때 그 효과는 배로 나타날 것입니다. 어, 세 번째, 가장 힘든 부분은 문화를 이해하는 부분입니다. 문화의 이해를 위해서는 앞서서 알려야 합니다. 한국의 문화와 자신의 나라의 문화의 차이점을 비교하고 인정하고 수용하는 태도를 길러야 합니다. 문화를 이해하고 언어를 습득해야 의사소통이 긍정적으로 이루어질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것은 음식입니다. 한국의 음식을 무작정 못 먹겠다라든지 또는 자기 나라의 음식만을 고집하여서 따로 해먹는다든지 이런 것은 결코 긍정적인 관계 형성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각 지자체들마다 한국 음식을 배울 수 있는 다양한 기관들이 있습니다. 좀 더 적극적인 자세로 한국 음식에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족들 역시 엄마 나라의 음식에 함께 즐겁게 먹고 이해하는 태도가 절실히 필요할 때입니다. 이런 모든 태도들은 차이를 인정하고 배려하는 인성이 내재되어야 있어, 내재되어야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세계의 여러 나라들이 이제는 글로벌 사회입니다. 함께 어우러져 살아가는 시대인 만큼 다양성을 인정하는 태도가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피부색으로 한민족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정체성이 하나가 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다 함께 우리 주변을 돌아보시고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다문화 가정이 있는지 관심을 가져보는 한 주간 되셔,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가 추석 연휴 기간입니다. 혹시나 소외받는 가정이 있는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가정이 있는지 주변을 돌아보고 추석은 풍성한 명절입니다. 마음까지도 풍성해지는 그런 한 주간 되셨시길, 되시길 바라봅니다. 늘 한가위만 같아라 하죠. 여러분, 늘 한가위만 같은 풍성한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